경기도에 한의약 전담 부서를 설치해달라는 도민 청원이 만 명 이상의 동의를 달성했습니다. 이에 따라 도지사가 직접 책임 있는 답변을 해야 하는데 추후 논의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백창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청 도민청원 홈페이지입니다. 경기도에 한의약 전담부서를 설치해달라는 청원이 참여 인원 만 이천 명을 넘었습니다. 청원에는 관련 조례에 따라 경기도 한의약 육성 지역계획을 수립해야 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경기도가 지난 이천십구 년 관련 조례에 전담부서 설치를 규정했지만 이를 지키지 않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경기도 한의약 육성을 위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그러나 조례를 제정한 지 지금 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경기도에서는 한의약 육성을 위한 어떤 액션도 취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도 한의사회는 보건의료기본법 등 관련법상 한의약 발전을 위한 지자체 의무가 명시돼 있는데 아직까지 한의약 관련 부서가 설치되지 않은 것은 경기도의 직무유기라고 지적했습니다. 청원 참여가 만 명이 넘으면서 경기도의회도 전담부서 설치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염종현 도의회 의장과 김용성 도의원은 지난 팔 일 경기도 한의사회 임원을 만나 관련 방안을 논의하고 도민 의료 선택권을 넓힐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경기도는 조례상 전담부서를 설치할 수 있는 규정은 있지만 당장 전담부서 설치의 가능 여부를 언급하기는 어렵다며 내부 논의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와 함께 신규 부서 설치에 따른 행정력 부담도 예상되면서 한의약 전담과 신설 답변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